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버라인 김규현.
우아미입니다.
네, 오늘은 강동구 천호동에 있는 모아타운을 나와봤어요.
네.
네, 나오자마자 저는 약간 충격. 하, 지금 굉장히 막 도로도 좁고, 그리고 음, 그런데 음, 와, 맞아요.
네. 뭐, 예, 넓은 도로도 있고, 뭐 좁은 도로도 있고, 정말 낡은 집도 있고, 또 신축들도 꽤 있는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금 이게 섞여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낡은 곳은 엄청나게 낡은 느낌이다.
네. 네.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예, 천호동 모아타운은 작년 시월 이십일일 이 차 모아주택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음, 이십이 년. 음. 네, 총 몇 구역이죠, 여기가?
예. 여기 모아타운은 이제 하나고요. 그 안에 이제 모아주택이라고 표현될 수 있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들이 이제 일곱 개 구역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고 있고, 모아주택은 어차피 소규모 빈집법에 적용을 받는 그런 주택 사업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일곱 개 구역으로 지금 나눠서 조합 설립 인가가 난 데도 있고, 조합 설립 인가에 이제 바로 목전에 둔 그런, 예, 목전에 둔 그런 구역들도 있고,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소규모 정비법. 음. 음. 근접해서. 음. 일, 이, 삼 구역이 지금 났다고 들었거든요.
예, 일, 이 구역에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났고요.
음.
그 나머지 구역은 이제 뭐 거의 뭐 동의율이 팔십 퍼센트 정도 뭐 다 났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예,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면 단독주택지가 이제 상당히 많아요.
음. 네. 어이구, 좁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단독주택이 이제 육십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예, 그리고 공동주택이 우리 몇 프로였죠?
음.
예, 공동주택이 십팔 퍼센트.
공백이.
근데 놀라운 것은 <laughs> 빈집이 십일 퍼센트예요.
네, 십팔 퍼센트. 음. 아, 빈집이 십이 퍼센트라는 거는 왜 그렇게 나왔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어, 살기 힘든 그런 공간들이 뭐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좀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네, 그래서, 그래서 지금, 네, <laughs> 저희, 네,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골목으로는, 예, 안 들어와 봐갖고, 근데, 네, 빨리 개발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음. <laughs> 약간 지금 당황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게 딱 오자마자 아, 여기는 개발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저는.
네. 음, 추진하는 세력들이 이제 굉장히 일을 잘한다라고 좀 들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된다라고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제가 이제 요거 촬영하기 전에 어 이제 매물들 이제 시세 같은 걸 좀 보려고 얼마 정도면 이제 투자금이 들어갈까 좀 오늘, 오늘 그 딱 얼마 정도 들어갔는지 보려고 <laughs> 찾아봤는데 매물이 없어요.
네네. 음. 네네. 네. 얼마 정도면 될까요? 네. 네네네. 아.
<laughs> 네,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했죠.
네네.
<laughs> 예, 뭐, 뭐 걷어들였을 수도 있고 뭐 거래가 됐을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는 건데, 하여튼 지금 현재는 매물이 없고, 뭐, 뭐 일주일 뒤나 한 달 뒤에는 뭐 나올 수도 있겠죠.
매물이 없다라는 거는 그만큼 다 걷어들였다는 얘기네요. 음. 음. 네네.
뭐 팔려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는 있겠는데, 하여튼 지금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렇겠죠? 어.
그래서 그 최근에 제가 오늘 말고, 어, 제일 최근에 검색해본 결과로는 한 뭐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음. 음, 음.
어, 개부를 했을 때 빌라.
음. 개부를 했을 때.
예.
네.
뭐 단독주택은 이제, 어, 덩치가 커버리면 좀 금액이 많이 들어가니까 어느 정도 신축급으로 해서 준신축이나 뭐 신축급으로 해서 보면 한 뭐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들어가는 것으로 제가 한 몇 달 전에 봤었는데, 아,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거보단 더 금액이 많이 들어가. 음. 네. 이억 정도. 네네네. 지금은 물건이 없다.
없습니다. 네.
네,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어, 지금 여기도 보면은 가로주택 정비사업 조합이 사무실이 있네요. 그렇죠?
네, 조합 사무실이, 왜냐면 이제 가, 예, 이제 조합, 조합이 하나가 아니거든요.
일 구역. 음. 여러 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곱 개가 되다 보니까, 어, 지금 아까 저도 한, 예, 저쪽에서도, 바-, 저쪽에서도 조합 사무실 있었는데 여기서도 조합 사무실이 있네요.
음. 음. 저기도 현수막 봤어요. 네네.
그래서 여기는 일 구역 사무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총 칠 구역 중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긴 또 신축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는 신축이네요. <laughs> 어, 거의 한 삼십 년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극명하게 지금, 예, 극명하게 지금 대비가 되는데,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또 부분들을 보면 여기가 뭐 재개발이 될까 싶지만 사실은 이제 재개발은 지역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좀 전체적으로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 전체적인 노후도는, 어, 이제 상, 예, 상당한 것으로 지금 알고 있고요.
네. 음. 그러니까 연계가 돼서. 네. 네. 한 팔십 퍼센트. 네네. 맞습니다. 충족이 충분히 되는 거니까.
네, 이거, 예, 뭐 선정이 지금 돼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니까, 네, 그래서 예, 이거는 한 뭐 이, 삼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러니까. 네네. 음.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재 조합원이 한 뭐 육백, 육백삼십인가 사십인가 제가 그 정도로 이제 들었는데, 이 지역이 한 뭐 만 육천 평 정도가 되거든요.
네, 그 정도 되죠? 예, 육백삼십 명 정도. 네. 음, 음, 네, 만 육천 평.
오만 오천 제곱미터 정도가 되는데, 그, 그 정도면은 이제 아직 구체적인 사안들은 나오지 않았지만 천이백 세대 정도로 이제 구성이 되지 않을까.
음흠. 그렇죠.
사업성도 괜찮, 네, 사업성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업성이 좋네요. 그렇게 되면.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어우, 정말 대비가 많이 되네요.
그러니까 저기도 사실 이제 벽이 거의 쓰러져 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네. 네.
제가 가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laughs> 저기, 어우, 위험, 위험해 보이네, 저기는.
네. 네, 그러니까 뭐 이, 이렇기 때문에 이제 빈집들이 이제 십 퍼센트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네요. 저 그래서 빈집이 왜 십 퍼센트 이상일까 했는데 와보니까 알겠네요, 이 얘기를.
네. 네. 네.
사실은 여기가 그 교통적으로나 위치적으로도 강남 사구에도 포함이 되고 있고, 예, 저쪽에 저, 음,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천호동 이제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구분다력하고 길동역, 길동역 사이쯤에 이제 위치를 해 있는데 또 네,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천호역이거든요.
길동역 맞아요. 강동역이랑도 가깝고, 음. 천호역 맞아, 맞아.
근데 천호역 일대 같은 경우에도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라든지 뭐, 예, 그러니까 그쪽에도 이제 뉴타운 사업지나 재개발이 이제 너무나 활발하게 되고 있고 지금 입주한 곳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일대가 다 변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한 십이만 평 규모 정도의. 네, 맞습니다. 그렇죠. 거기 또 아래쪽으로 가면 상일동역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사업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포함했을 때는 상당히 뭐 또 거기다 오 호선 직결화 사업이라든가 오 호선, 팔 호선 연장 사업 등이 다양하게 펼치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가로망이 참, 그쵸?
음. 아, 그러네요.
<laughs> 너무 안 좋죠?
예.
예. 네, 가로망도 네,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또 뭐 당연한 얘기지만 주차도 굉장히 협소해서 하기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연계가 될지도 궁금하네요.
음.
어, 이사님은 여기 나오시니까 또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직접 보시니까.
아, 예, 빨리 개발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아.
일단 좀 빠르게 진행이 되는 구체적인 계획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우리 이 천호 모아타운은 일곱 개 구역으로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지가 있고, 어, 한 뭐 여섯 개 정도는 이제 조합 설립이 완료가 됐거나 아니면 목전에 있는 그런 구역들이고요.
음. 네네. 음. 네네. 음흠. 네. 목전에 있는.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고, 얘기로는 이 관리처분인가를 올해 뭐 하반기 정도, 예, 하반기 정도를 이제 목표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십삼 년 하반기. 음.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에 철거를 해서 빠르게 진행한다고 하니까 좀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아, 아, 저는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미리 선점해서 내가 투자했으면 참 좋았겠다. <laughs>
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아, 지금이라도.
예, 지금 모아타운 선정되지 아- 않은 곳을 지금 투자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근데 여기는 물건이 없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모아타운 선정되지 않은 곳을, 예, 좀, <laughs> 그런 데를 좀 찾아보시면 되잖아요.
응. 아, 선정되지 않은 곳. 음. <laughs> 생각해보니까 지금 한 스물여섯 곳 정도가 선정이 됐거든요. 근데 앞으로 오 년 동안, 그쵸?
예, 그렇죠. 지금, 그렇죠. 지금 이 모아타운은 이제 어, 신청하고, 뭐, 공모, 그러니까 공모하고 신청하고 선정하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공모를, 어, 그 공모 이제 신청 준비 중인 곳을 좀 찾아보시면 되죠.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 모아타운 시작 단계 아닙니까, 아직도?
그러니까 이 지역은 선정이 돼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이제 아직 선정되지 않은 지역들, 어, 그런 지역들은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다른 지역들. 응, 응. 음. 굉장히 무궁무진하다.
네, 그럼요. 많죠.
아.
그리고 사실은 저 선정되지 않은 곳에 투자를 하셔서 수익률이 높은 거는 사실이니까. 네.
그런 곳을 좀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laughs> 메일 보내드릴게요. 아니면 전화 주세요, 여기.
아, 그럴까요?
여기 전화 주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오늘 그러면 현장에 나와서 여러 가지 이모저모에 대한 얘기를 잘 했습니다. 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특별히 없으시고요.
네.
<laughs> 그럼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